안녕하세요, 라오라입니다. 추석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가을은 진짜 추석에서 제일 더웠던 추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고 거의 한여름인 줄 알았어요. 저는 어머니가 제주도 계셔가지고 제주도 갔다 왔는데 진짜 긴 바지 입고 다녔거든요. 근데 바지를 잘라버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더운 날씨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썸네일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카메라 놓고 따로 촬영하지 못하고 좀 간단하게 들려서 핸드폰으로 촬영한 그런 팝업 스토어 가가지고 찍은 제품들을 약간 리뷰하는 형식으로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 좀 처음 도전하는 방식이긴 한데 제가 모든 팝업에 가서 전부 촬영을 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이게 카메라도 너무 무겁기도 하고 제가 이거 카메라 들고 한 일주일 정도 촬영을 하면은 이 허리가 아프거든요. 이게 한쪽으로만 매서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제 제가 그런 체력적인 것도 너무 힘들기도 하고, 그리고 시간적으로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시간대에 촬영을 하면은 이제 영상 퀄리티가 너무 안 좋아지고 이제 구독자분들도 그걸 다 느끼시더라고요. 아, 라오님 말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아니면 전체적인 실루엣이 안 보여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도 약간 찍으면서 그걸 느끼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다른 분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이러면서 제가 이제 혼자 눈치가 보여가지고 이렇게 구석에서 혼자 찍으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공간도 크게 못 쓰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제 보통 주말에 팝업이 많기도 하고 그런 팝업을 가가지고 영상을 전부 다 찍을 수가 없으니까 방문해서 어떤 제품들이 있고 이런 걸 딱 보긴 하니까 방문해가지고 이제 가볍게 핸드폰으로 혹시 촬영 좀 해도 되냐 해서 여쭤본 다음에 다 촬영 허가 받고 영상 찍은 거니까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첫 번째로 볼 브랜드는 이제 브랜드 호노입니다. 호노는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거의 한 두 번째, 세 번째 팝업부터 거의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되게 잘하거든요. 그리고 두 분 다 이제 되게 감각이 있으시고 되게 멋있으셔가지고 제품들도 항상 나올 때마다 기대가 되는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추천드리는 제품은 바로 이 팬츠. 팬츠의 텍스처감이 진짜 유니크합니다. 여름에 나온 버뮤다랑은 또 다른 느낌인데 이 원단의 이 표면감이 느껴지는데 막 까슬거리는 느낌은 아니고 굳이 따지면 약간 수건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 핏이랑 원단 실루엣이 되게 유니크한데 컬러 자체가 블랙 컬러다 보니까 과하지 않은 포인트였어가지고 약간 힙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부자재 같은 것도 다 신경 쓰는 브랜드다 보니까 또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팬츠 핏이 되게 매력이 있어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이 퀄리티 대비 제 생각에 막 비싼 느낌까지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켓은 이제 제 첫 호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버전의 이제 other 컬러, 데님 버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 특징이 카라 각이랑 이 지퍼 라인도 되게 잘 잡는데 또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 단추가 옐로우 컬러를 사용을 하셨거든요. 이 옐로우 컬러가 또 되게 팝스러우면서 살짝 키치한 느낌인데 과하지 않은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추뿐만이 아니라 이런 adjust라던가 안감까지 다 옐로우 컬러로 맞춰서 제가 느꼈을 때는 되게 좀 센스 있는 그런 컬러 배색 조합이었다라는 제품. 그리고 other 컬러로는 이제 베이지 컬러의 스웨이드 제품으로 나왔는데 아마 이거는 가격을 보니까 리얼 스웨이드는 아마 아닐 것 같아요.
근데 터치감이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결감이 다 살아있는 게 굳이 이 정도 퀄리티면은 리얼 스웨이드를 굳이 굳이 고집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 정도의 느낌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아마 이제 리얼 스웨이드 쓰면은 가격이 더 많이 오르겠죠. 그래서 되게 좀 합리적인 느낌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부자재도 이런 베이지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는 단추를 사용을 했고, 안감은 이런 식으로 착용감은 무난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셔츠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오버한 느낌으로 나왔으면서 이 가슴팍에 호노의 이제 브랜드 로고가 있는 포인트인 셔츠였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스트리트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괜찮지 않을까 싶은 그런 셔츠였습니다. 그 말고는 이런 식으로 팬츠가 두 컬러가 나왔는데 두 컬러가 되게 다 화려하잖아요. 근데 이 두 분 대표님 스타일이 원래 이런 식의 화려한 제품들을 소화를 잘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 팬츠의 이 제품들이 되게 좀 호노스러운 팬츠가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살짝 화려하긴 한데 오히려 이런 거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이만한 팬츠가 없지 않을까 싶은 그런 팬츠였어요. 이렇게 텍스처감도 되게 매력있고, 제가 여쭤보니까 이게 직접 만든 게 아니고 원단 자체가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원단 자체가 되게 유니크하고 이걸 select을 해서 제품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되게 딱 취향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는 이제 가방도 두 개 나왔는데 가방은 그냥 되게 귀엽더라고요. 되게 보들보들하고 이제 귀여운 느낌? 그래서 그냥 가볍게 뭐 핸드폰, 지갑, 에어팟 정도 넣기 좋은 그런 미니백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바로 성수로 달려갔어요. 이것도 토요일인데 성수에 가서 애니타임로릭을 방문을 했습니다. 왜냐면 애니타임로릭에서 이 가죽 자켓이 나오기 전부터 제가 스토리를 보면서 와, 이거 진짜 이쁘다, 꼭 입어보고 싶다 해서 한번 여쭤보니까 팝업을 한다고 하길래 살짝 무리해서 다녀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입어보고 싶었던 자켓이 이런 견장이 달린 레더 자켓인데, 이 원단감을 자세히 보시면 되게 이런 빈티지한 워싱 같은 크랙감도 느껴지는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좋은 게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사이즈 이렇게 세 사이즈가 나와가지고 저같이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도 스몰 사이즈 입으니까 어깨랑 소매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장도 되게 크롭하고 어깨 견장도 딱 잘 붙어있고 몸에 탁 전체적으로 붙는 느낌이어서 이런 와이드 팬츠랑 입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이런 flare fit이나 레귤러한 핏의 데님 팬츠랑 매치를 해도 되게 조합이 좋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블랙 컬러 말고 이 브라운 컬러도 되게 예뻤거든요. 그래서 이제 블랙이랑 브라운이랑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보류를 했습니다. 둘 다 너무 이쁜 것 같아가지고. 질감도 되게 좋고 아마 이거는 리얼 레더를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레더 자켓인데 엄청 무거운 편도 아닌데 핏을 너무 잘 잡아서 이거는 제가 애니타임로릭에서 제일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로는 이제 블레이저 자켓이라던가 이런 울 자켓도 있었는데, 저는 또 생각나는 게 이런 되게 긴 기장감의 스웨이드 코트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는 긴 기장감의 코트, 특히 간절기 코트는 거의 구매를 안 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입었을 때 좀 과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 약간 어울리지 않는 느낌이라고 저 스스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굳이 구매는 하지 않는데 키가 조금 되시는 분들이 입었을 때는 되게 멋있고 시크하고 딱 대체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레더 버전도 있는데 이거는 취향 차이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레더 버전이 조금 더 제 취향이긴 했습니다. 그거 말고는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워크 자켓이 있는데 워크 자켓은 개인적으로 스몰 사이즈 입으니까 살짝 어조핏이 뜨더라고요. 아마 여성분들이 입으라고 나온 게 S 사이즈인 것 같은데 이제 남성분들은 그냥 미디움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것도 레더는 카라로 되어 있고 몸판은 이런 코튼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탄탄하고 그리고 포켓도 되게 큼지막한 아웃 포켓으로 되어 있고 이 플랩 모양이 육각형으로 되게 좀 유니크하죠. 그래서 약간 다른 브랜드에서 찾기 힘든 느낌이고 애니타임 로릭이 확실히 핏을 되게 잘 뺍니다. 그래서 카라 각부터 이 지퍼 라인까지 되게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이고 딱 봤을 때 탄탄한 느낌이어서 딱 요즘 트렌드하게 입기 좋은데 매우 좋은 느낌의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기장도 크롭해서 아무래도 요즘 또 크롭 기장을 제 취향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찾는데 이 제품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외로는 이렇게 웨스턴 셔츠 있는데 솔직히 레드 컬러는 저한테는 좀 빡센데 또 이거 스타일리시 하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 약간 네이비 컬러가 약간 무난하면서 포인트 되는 느낌이어서 또 괜찮더라고요. 그 외로는 이런 자켓도 있었는데 솔직히 이 제품은 살짝 좀 까헬거리는 느낌이 있긴 했는데 이 블랙 컬러 울블루종은 되게 좀 고급스럽고 차분한 느낌인데 이게 실물로 보면 더 이쁘거든요. 그래서 블루종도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바로 또 성수 갔다가 이제 바로 또 신사로 갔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다음날이 AAOA에서 상주를 하는 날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토요일날 모든 걸 끝냈어야 했기 때문에 조금 무리를 했습니다. 이스트로그라는 브랜드인데 생각보다 이스트로그라는 브랜드를 모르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어쨌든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는 브랜드 중 하나고 이스트로그 제품들은 어느 정도 다 가격대가 있는데 다 약간 퀄리티가 받쳐주는 그 정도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에 들어가신 분들이나 아니면 30, 40대에서 좀 경제력이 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브랜드이긴 합니다. 제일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거는 아무래도 요즘 트렌드 그 자체가 워크 자켓이니까 이 워크 자켓도 추천드립니다. 카라는 이제 브라운 컬러 코듀로이로 되어 있고 몸판은 되게 약간 베이지에서 카멜 컬러로 좀 진한 느낌의 색감으로 되어 있는데 전면부에 two pocket이 있거든요. 근데 이 two pocket에 이 지퍼랑 지퍼 헤드도 황금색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고 조금 더 중후한 느낌이 들고 핏 같은 거는 딱 되게 밸런스 있게 잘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추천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추천드리는 게 많은 제품들 입어보긴 했는데 생각나는 거는 이 블루종 자켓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것도 넥라인 시보리랑 밑단 시보리의 이 패턴이 되게 유니크하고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몸판에 있는 이 올리브에서 카키 컬러 느낌도 되게 좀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되게 좀 한번 구매했을 때 크게 유행 안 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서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착용감도 좋고 터치감도 좋아가지고 이것도 한번 사면은 또 오래 입겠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이 무스탕 자켓, 이거는 딱 봤을 때 퀄리티가 딱 봐도 되게 좋죠. 근데 이 제품은 그냥 눈으로 봤을 때 되게 멋이 있다, 이런 무스탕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 지난 주말에 총 4가지 브랜드의 팝업 스토어를 다녀와서 포터리는 촬영을 따로 하고 이제 나머지 3가지 브랜드는 이제 핸드폰으로 간략하게 촬영을 했는데, 이렇게 리뷰하는 방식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아무래도 처음 도전하는 형태여가지고 구독자분들 반응이 궁금하긴 한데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포맷으로 하면은 한 브랜드의 제품들을 이제 자세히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브랜드 중에서 그 중에서 제가 이쁘다고 생각하고 추천할 만한 브랜드 제품들만 이렇게 쏙쏙 뽑아가지고 소개하는 형태다 보니까 조금 더 알찬 느낌? 왜냐면 롱폼은 그러니까 한 브랜드만 찍는 거는 구독자분들이 보고 싶은 것만 이렇게 보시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이제 브랜드도 좀 다양하고 제품들도 좀 빨리빨리 넘어가는 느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요약본 같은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좋아하실지 안 좋아하실지는 저도 이제 좀 기대가 되네요. 그래서 정말 자유롭게 피드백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거기에서 반응을 보고 수용할 건 수용하고 이제 진행할지 앞으로 계속 할지 말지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